악신이 머물면 병들기 시작해.
사라진 첫사랑, 그녀를 찾기 위해 위험한 꿈속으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견우와 선녀를 소개하는 따상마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성화를 둘러싼 충격적인 진실과 이 이야기의 결말은 영상 뒷부분에 모두 담겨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어지는 에피소드에서는 견우가 경고를 무시하고 성화를 찾기 위해 꿈속으로 뛰어듭니다. 에피소드 이, 꿈속의 추격. 이건 성화의 꿈이야. 견우가 무당에게 받은 부적을 손에 쥔 채 잠이 든다. 곧이어 꿈속, 텅 빈 교실, 텅 빈 졸업식장을 헤매며 성화야를 외친다. 무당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견우의 선택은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성화를 직접 만나는 것. 그는 결국 부적의 힘을 빌려 그녀의 꿈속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상합니다. 분명 성화의 그리움과 슬픔이 가득한 꿈인데 정작 주인공인 성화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꿈속에서 헤매는 견우의 모습 위로 과거 성화가 졸업식에 꼭 돌아올게 라고 약속하던 모습이 겹쳐진다. 꿈에서조차 닿을 수 없는 너무나 멀어진 두 사람. 꿈속에서 헤매던 견우 앞에 마침내 성화가 나타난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차갑고 그녀는 더 이상 견우가 알던 성화가 아니다. 악신이 그녀의 몸을 차지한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꿈의 끝에서 견우는 성화와 마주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견우가 성화를 맞는데 큰 힘이 됩니다.